응? 손님이군요. 세바스찬, 차를 부탁해요. 그러니까 스테엘은 강철의 대장장이들이 벌이는 일과 무관하단 이야기죠?
그렇다는 거다. 나는 한마디도 들은 적 없다는 거다. 아빠도 다른 사람들도 그럴 리가 없는데 이상하다는 거다. 역시 내가 가서 설득을 해봐야겠다는 거다.
하, 숲과 온천의 정령들도 마찬가지인 상황이에요. 만약 강철의 대장장이들도 같은 증상이라면 당신이 간다고 해서 해결될 일이 아닌 것 같군요. 그러니 허가할 수 없어요. 안전도 안전이지만 당신마저 이상하게 변해버리면 우리가 무척이나 곤란해지니까요.
하지만 이렇게 가만히 있을 수는 없는 거다.
그럼 마을이라도 한 바퀴 뛰고 힘 좀 빼세요. 가는 건 허락할 수 없으니까. 거기, 당신들은 누구죠?
에델, 이 사람들 엘수색대래.
아, 그 사람들? 당신들이 왔다는 건 이곳도 그리 안전하지 않다는 이야기네요.
소문이 대체 어떻게 난 거야?
내 두통을 안겨줄 새로운 소식이 있을 듯 보이는군요. 자, 무슨 목적으로 라녹스 마을에 온 거죠?
안녕하세요, 에델님. 저희는 엘과 신녀님의 안전을 확인하러 왔습니다. 다행스럽게도 라녹스는 신녀님도 무사하시고 엘도 괜찮은 것 같네요.
그럼 당신들의 목적은 끝났네요. 만나서 반가웠어요. 라녹스에 머무는 동안 문제 일으키지 마시고요. 그럼 이만.
아, 아니, 저기...
변함없이 자기중심적인 사람이라니깐. 저건 에델식으로 말하자면 쓸데없이 말 길게 하지 말고 본론부터 말해 라는 뜻이야.
듣자 하니 라녹스에도 뭔가 문제가 있어 보이던데 마족과 관련된 일이야?
하, 마족인지 뭔지 간에 뭐가 쓰인 것 같긴 하군요. 라녹스 인근의 생물들이 단체로 착란을 일으켜서 봉쇄령을 내린 참이거든요. 게다가 최근 소동이 빠르고 크게 퍼지고 있고요. 일단은 질병을 의심하고 있으니 식음료는 주의해서 섭취하도록 하세요.
착란이라. 얘들아 어때? 샌더를 생각하면 충분히 의심할 만하지 않아?
마족들이 물밑 작업을 위해 라녹스 생물들의 혼란을 유도했다라는 건가?
불의 신녀님은 괜찮다고 하셨지만 만약 이 사태가 마족이 배후에 있는 거라면 엘도 노려지고 있을 게 분명하옵니다.
어, 저 없이도 알아서들 개입할 생각 만만이시군요. 마음대로 해요. 당신들이 뭐라도 해결해서 내 두통을 좀 가시게 해줬으면 좋겠군요.
두통? 괜찮아? 많이 아픈 거야?
그, 그냥 한 소리를 진지하게 받지 말고요. 아무튼 신전이든 엘이든 보려거든 마음대로 해요. 이그니아는 괜찮다고 하지만 도무지 일을 제대로 하고 있는 건지 내 눈으로 확인할 길이 없으니 말이에요.
거참 괜찮다니까 그러네. 에델도 참 의심이 많다니까.
라녹스에는 지역의 반을 차지할 만큼 큰 규모의 화산지대가 있어요. 불의 엘은 그 화산지대 중앙, 불의 신전 안에 있고요. 만약 불의 엘이 폭주해서 화산이 폭발하면 라녹스 자체가 사라져버릴 수 있죠.
왜 그런 데에 애를 둔 거야? 위험하게.
공부 좀 해, 바보야. 불의 엘이 먼저고 라녹스가 다음에 생긴 거라고.
왜 나한테만 그래? 나만 모르는 거였어?
당신들이 조사해준다니 잘 됐네요. 만약에 화산이 폭발하면 죽어서도 당신들을 잊지 않을게요.
왠지 막중한 책임감이 느껴지네요.
어, 소녀, 그렇게 기억되고 싶진 않아요.
라녹스의 지도는 대강 확인했습니다. 온천을 통해 가는 것이 가장 빠른 길이겠군요.